자, 오늘의 hair tutorial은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요청해 주셨던 timeless hair, 어린 Leonardo DiCaprio의 90년대 헤어스타일입니다. 최근에 인스타였나 틱톡이었나 외국 남자 틱토커들이 많이 하는 헤어스타일로 이 90년대 헤어스타일이 있더라고요. 요 디카프리오 형님은 넓은 이마로 굉장히 유명했습니다만 오히려 그 넓은 이마를 컴플렉스가 아니라 당당하게 드러내면서 오늘 해볼 헤어스타일을 저처럼 이마가 넓으신 분들도 따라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 오늘도 재밌게 봐주세요. 샤워한 머리로 타월 드라이만 하고 나온 상태입니다. 저처럼 이마가 넓으신 분들도 따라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제 머리 길이를 설명하면 앞머리가 12에서 13cm, 코끝에 닿을랑말랑하는 기장이고요. 옆머리는 지난번 two block haircut 이후 계속 기르는 중인데 옆 뒷머리 동일하게 4cm, 정수리 쪽 윗머리는 20cm 정도로 8인치입니다. 앞가마 이거 있으신 분들은 주목하세요. 디카프리오 머리 보면 top 쪽 윗머리가 길어서 one length bob 스타일로 보면 좋은데 앞가마 이거 hairline 정리한다고 가끔 밀기도 하는데요. 이 천대받았던 앞가마가 오늘 큰 활약을 할 건데요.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방향에 반대로 컬을 잘 활용해야 볼륨을 어느 정도 살리면서 머리를 완성할 수 있어요. 윗머리 뿌리에는 볼륨 왜 안 살리냐는 분들이 좀 보였는데 여러분들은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사람들이 되지 마세요. 전 앞볼륨만 살짝 챙기고 머리 작아 보이는 게 더 좋습니다. 가르마 나눠줍니다. 앞가마를 기준으로 저는 6대4 정도의 가르마를 탔는데 기호에 따라 8대2 가르마까지 가져도 됩니다. 가르마 다 나눠줬으면 머리띠로 고정하세요. 이 머리띠 다이소 가면 1,000원에 살 수 있는 아주 흔하디 흔한 머리띠입니다. 거기서 우리 포인트 머리카락 좀 빼주는 게 필수예요. 머리띠 뒤로는 그대로 흐르는 방향이 아니라 아래로 꺾여 있으면 좋고요. 앞볼륨은 머리띠 살짝 앞으로 밀어서 살려주시고요. 방금 샤워하고 왔기 때문에 두피는 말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머리 안 말리면 방금 머리 감고 왔음에도 향기도 안 좋아지고 두피 건강에도 물론 좋지 않습니다. 대신 오늘 헤어가 동양인들한테도 잘 어울리려면 약간 젖은 듯하게 연출해줘야 되기 때문에 찬바람으로 말렸어요. 찬바람은 잘 안 마르기 때문에 오늘은 그런 악랄한 면을 이용해서 말려줄게요. 두피 속만은 꼭 말려준다고 생각해야 정신건강이나 두피 건강에 이롭습니다. 오늘은 바짝 말릴 필요 없어요. 최대한 머리띠 뒷부분 머리가 꺾이게 뒤에서 앞으로 말려주세요. 그 다음 우리 젖은 머리로 빌드업하기 위해 water spray 이용해서 고정합니다. holding spray로 시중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면 됩니다.
이 스프레이는 water 제형으로 머리띠 앞쪽 영역만 뿌려줍니다. 포인트 머리카락에 뿌려주고 돌돌돌 말아주시면 자연스럽게 컬감 있는 앞머리도 연출할 수 있어요. 젖은 머리는 너무 세팅한 느낌이 들면 시크한 맛이 안 나기 때문에 살짝 컬감 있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돌돌돌 말아놓고 다시 찬바람으로 스프레이를 굳혀주세요. 스프레이 굳히려고 뜨거운 바람으로 말리면 또 젖은 느낌 내기 힘드니까요. 사실 이렇게 하고 머리띠만 빼도 벌써 완성이긴 합니다. 여기에 젖은 머리 느낌 추가해 볼게요. 머리 끝부분에만 물로 적셔줍니다. 머리 풀릴까봐 머리띠 다시 착용했어요. 너무 번거롭다고 느끼시면 머리띠 또 착용하지 마시고 바로 Hair Oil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거 집에 있는 헤어 오일인데 먹는 식용유만 아니면 어떤 오일이든 괜찮아요. 연예인분들 스타일링 하시는 현직 프로들은 베이비 오일도 추천하시더라고요. 그거 저렴하니까 그것도 한번 써보시고요. 이것도 스프레이 뿌려진 곳 말고 머리띠 뒤쪽에 있는 머리들 위주로 발라줍니다. 이러면 완성! 본인이 원하는 모양이 있으면 그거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이 머리 뭐 고정 빡세게 한 것 같지도 않은데 그냥 물 묻혀서 젖은 머리 한 거보다 훨씬 예쁠 거예요. 지금까지 세팅한 모양으로 바로 돌아가니까요. 머리 모양 망가질 걱정 덜 하고요. 머리 마른다 생각 들면 중간중간 화장실 가서 헤어오일 발라주시면 되고요. 웬만하면 이 젖은 느낌 오일 덕분에 꽤 오래 유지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젖은 머리까지 완성이에요. 요즘 트렌드는 90년대로 다시 보면 딱이란 말이죠. 오늘 헤어는 그때 헤어스타일인데 심지어 timeless 클래식입니다. 시간이 지나도 절대 허접해 보일 일이 없어요. 같이 알아보는 시간이 즐거우셨길 바라봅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지요. 여러분 안녕.